오 년 연애 결혼 앞두고 헤어진 커플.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만신의 속삭임 애동이입니다. 오늘은 연화사 천녀보살님을 찾아가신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오 년 동안 만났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결혼까지 생각했던 사이였는데 서로 확신이 없다는 걸 알게 됐죠. 오랜 시간 함께한 만큼 쉽게 끝낼 수가 없었어요. 마음 한구석에선 계속 붙잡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방송에서 봤던 연화사 천녀보살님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수지구 풍덕천동 수지구청 근처에 계시더라고요. 보살님은 생년월일이랑 성만으로 신점을 보신다고 하셨어요. 정말 붙잡아야 할 사람인지 아니면 놓아야 하는지 확실한 답을 얻고 싶었거든요. 긴장된 마음으로 문을 여는데 보살님의 따뜻한 미소가 저를 편안하게 해주셨어요. 점사가 시작되자마자 보살님은 제 고민을 금방 파악하셨어요. 남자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는 걸 정확히 짚어내셨죠. 제가 준비해간 질문들이 있었는데 보살님이 먼저 모든 상황을 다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상담을 통해서 우리 관계의 근본적인 문제를 돌아보게 됐어요. 저는 그동안 남자친구를 너무 편하게 대했던 거예요. 그게 그 사람한테는 상처가 됐을 거란 생각을 미처 못했죠. 이제 와서야 남자친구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어요. 보살님은 저한테 다시 기회를 잡으라고 조언하셨어요. 남자친구한테 진심을 전하고 함께 미래를 그려나가면 된다고 하셨죠. 그동안의 잘못을 사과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가가 보라는 말씀에 큰 위로를 받았어요. 상담을 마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연화사에서의 상담 이후 저는 남자친구와 다시 만나게 됐어요. 그동안의 잘못을 뉘우치고 앞으로는 서로를 더 존중하며 살아가기로 약속했습니다. 만약 보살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 인연은 끝났을지도 몰라요. 여러분도 고민이 있으시다면 용기를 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